이번에 드릴 말씀은 민간주택 분양가 상한제 확대 소급 적용 안 된다입니다. 국토교통부가 팔월 십이일 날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기준 개선 추진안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 이것들 각각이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사회의 근본을 침해하는 대단히 잘못된 조치들입니다. 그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민간 택지 아파트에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여 가격 통제를 하되 그 적용 필수 요건을 완화하여 적용 범위를 크게 확대시킨다는 것입니다. 둘째, 민간 택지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적용 시점을 기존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신청한 단지에서 최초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단지로 변경함으로써 소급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민간 택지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의 전매 제한을 삼 내지 사 년에서 오 내지 십 년으로 연장하고 이에 더해서 최대 오 년의 거주 의무기간을 추가적으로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규제를 더욱 강하고 철저하고 광범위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소급 적용까지 하면서 말입니다. 이것들이 왜 자유시장 경제와 자유사회에 치명적인 위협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 상한제의 문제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주택을 분양할 때 택지비와 건축비에 건설업체의 적정 이윤을 더해 분양가격을 산정한 후에 그 가격 이하로 분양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렇게 어느 한 재화나 서비스에 대해 그것의 적정 가격을 정부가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경제학에 대한 무지의 소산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사고방식으로는 생명의 필수적인 물이 거의 공짜인 반면에 없어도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다이아몬드가 비싼 이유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경제학에서는 이미 한 세기도 더 전에 주관주의를 통해 이러한 역설을 깔끔하게 설명했습니다. 소비자 개인이 느끼는 주관적 가치평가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주관적 가치평가는 각 개인이 갖고 있는 지식과 정보에 의해 크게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수요와 공급 그리고 자유로운 가격 시스템에 의해 각 개인이 갖고 있는 지식과 정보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는 사회주의자들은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을 지정하고 통제함으로써 자신들이 시장을 조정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런 착각 내지 지식의 오만을 최대치로 보였던 것이 과거 소련 등 동유럽과 북한의 사회주의 실험이며 그 참담한 결과는 우리 모두 익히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시점을 소급 적용하는 문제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시점을 현재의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신청한 단지에서 최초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단지로 변경하겠다는 것입니다. 적용 시점이 이렇게 변경이 되면 분양가 상한제 통제를 받지 않는다는 믿음과 계획하에 이미 재건축을 추진 중이던 단지들까지도 소급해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게 됩니다. 이는 법률의 소급 적용 배제 원칙을 위반하는 위헌적 조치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십삼 조 제일 항에는 모든 국민은 행위 시의 법률에 의하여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는 행위로 소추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소급 입법 금지 원칙이라고도 하는 이 규정은 행위 당시 적법한 행위에 대하여 사후에 책임을 지울 수 없다는 원칙입니다. 소급 입법 금지는 이른바 법의 지배를 구성하는 주요 요소로서 사람들로 하여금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해주는 울타리입니다. 만약 소급 입법을 통해 과거의 행동에 대해 언제든지 처벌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누구라도 그리고 그 어떤 행동으로부터도 자유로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은 최장 십 년까지 전매가 제한되며 또한 최대 오 년간 의무적으로 거주해야만 하는 의무 거주 기간도 생깁니다. 간단히 말해 한번 주택을 분양받으면 십 년 이내에는 사고 팔 수도 없으며 오 년 동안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그 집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은 내 집인데 내가 내 마음대로 매매할 수도 없고 다른 곳으로 이사할 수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형식상 그리고 명목상 주택의 소유자는 나이지만 그 집을 매매하고 처분할 수 있는 실질적 권한은 정부가 갖고 있다는 의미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는 사유재산권 침해 정도가 아니라 거의 재산권 박탈 수준입니다. 또한 오 년간 의무적으로 거주해야 한다는 말은 오 년간 헌법이 보장하는 거주 이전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의미와는 다른 것일까요? 이번 팔 일이 부동산 대책은 기존의 반시장적 부동산 대책과 마찬가지로 부동산 시장 안정화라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입니다. 더구나 이번 조치들에는 위헌적, 반자유사회적 요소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명분이 좋다고 하더라도 자유사회와 자유시장 경제의 근본을 위협하는 정책까지 용인될 수는 없습니다. 철회되어야 합니다. 시장경제의 중심 자유기업원.